휠 마력이 지금 백삼십팔 마력밖에 안 나와요. 제원상 백구십 마력짜리 차인데. 지난달에 EGR 리콜 받았는데
그렇다고 해서 삼십 마력은 너무 심한데.
사천 알피엠에서 백구십 마력이 나온다고 돼 있어요. 삼이공 디가 아니라 일일팔 디를 타고 다녔구만. 안녕하십니까, 제이특공대입니다. 오늘 좀 알고 싶은 게 생겨서요. 오십삼 번에 공구일팔 삼만 킬로 중반대 중고로 사가지고 왔고, 잘 타다가 최근에 제가 서킷에 가기 위해서 매핑을 하다가 충격적인 출력을 확인했죠. 백삼십팔 마력밖에 안 나왔어요. 그리고 최근에 저희 오시는 손님분들이 오삼공 디도 그렇고요, 오이공 디, 삼이공 디 할 거 없이 EGR 밸브 리콜 이후에 굉장히 출력이 많이 떨어진다는 얘기를 듣고 있습니다. 저희는 차량을 살 때 공식 연비, 제원상 오픈하는 출력 이런 것들을 보고 차량을 구매하거든요. 이 차량이 백삼십팔 마력짜리 차였으면 이 차를 사지 않았죠. 그 미쳤다고 그 돈을 주고 왜 사요? 배출가스를 줄이기 위해서 혹은 화재 예방을 위해서 출력을 줄였다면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디엠이라고 하잖아요. 컴퓨터에 달려있는 소프트웨어도 저희의 것이어야 돼요. 소비자의 승인 없이는 변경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 그 재산권은 제 거니까요. 그래서 오늘 BMW 코리아에 전화를 한번 해볼게요.
코리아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제가 이제 BMW 삼이공 디를 타고 있는데요.
네네.
그 EGR 리콜을 하면 혹시 소프트웨어 변경이 있는지 해서 궁금해서 전화드려봤어요.
기술적인 부분이나 정비가 진행이 되었을 때 그와 관련된 상세 내용은 센터를 통해서 저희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고객님.
아, 그러면 우리나라에 있는 BMW 서비스센터는 BMW 코리아를 대변하는 답변을 주시는 건가요?
네. 네네, 맞습니다.
아, 그런, 그렇습니까? 그러면은 제가 가까운 지점으로 다시 한번 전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 네, 안녕하세요. 궁금한 게 있는데요. EGR 리콜을 받을 때 혹시 소프트웨어 변경이 있습니까?
아, 이거 제가 확인해보고 말씀드릴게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소모품 교체 관련 예약은 BMW.
어, 기다리다가 잘 뻔했네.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아까 전화드렸었는데 아직 답변을 안 주셔서 전화 다시 전화드렸어요.
네, 고객님, 어떤 건으로 전화 주시기로 했던 건지 혹시 확인이 되실까요? 통화를
EGR 밸브 리콜 관련해서 제가 여쭤본 게 있거든요.
전화를 좀 바로 드릴 수 있도록 전달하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야, 아까 전화 통화한 건 운이 좋았던 거구나. 이번에는 답변을 주실지.
BMW 공식 딜러. 지금 거신 번호로 callback을 받으시려면 이 번, 다른 번호 상담 예약이 접수되었습니다.
이거 업무폰이라서 이 번호로 연락드렸어요.
아, 그러셨군요.
네.
좀 궁금한 게 몇 가지 있어서.
음, EGR 리콜 진행할 때 프로그래밍까지 진행하게 되는데, 일반적으로 흡기 배기관 쪽에 있는 센서를 활성화시켜서 공기의 유입량이라든지 그 부분의 온도라든지 열 감지를 빠르게 진행시켜가지고 경고등을 빠르게 점등시킨다든지 이런 거를 하기 위해서 진행하고 있는 리콜인데요.
네. 네. 아, 그게 화재 때문에 혹시 그런 걸까요?
맞아요. 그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 아, 어드, 어드바이저님이신 거죠?
네네.
그 어드바이저님 진짜 이제 BMW를 공식적으로 이제 대변해서 말씀을 해주시는 거잖아요.
그쵸. 지금 뭐 리콜 실시하는 매뉴얼대로만 제가 지금 답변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럼 혹시 그 프로그램 내용 중에 출력에 대한 변화가 있나요?
아니요, 출력에 대한 변화는 없어요.
그런 내용으로 클레임을 받거나 그러신 적이 혹시 있으신가요?
코딩을 하셨던 분들이 코딩이 삭제돼서 불편하셨던 경험은 있지만 출력이 저하돼서 다시 센터에 입고한 경우는 한 번도 없었습니다.
아, 그럼 혹시 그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할 때 어떤 부분이 업데이트가 되고 프로그래밍이 진행되는지 설명을 정확하게 주시고 동의서를 구하시는 거예요?
네. 어, 저희가 리콜을 실시할 때 동의서를 받고 실시하진 않는데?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건데 차량의 모든 부분, 실내에 있는 먼지 한 톨까지도 제 거거든요.
네.
디엠이에 포함되어 있는 프로그램까지도 제 재산권이에요.
이 질문은 BMW 코리아 측에 지금 연락 주셔가지고 여쭤보셔야 될 문제 같아요.
아, 그 제가 여쭤봤더니 기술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상담이 불가능하다라고 해서.
기술적인 부분에 대한 질문이 아니라 법률적인 관한 문제 아닐까요?
아,
그거는 제가 이렇게 쉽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아닌 것 같고.
그러면 혹시 출력 변화나 이런 것들은 없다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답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동의서를 구하진 않고 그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자체가 센서를 조금 더 예민하게 작동하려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한다라고 지금 말씀을 주셨어요. 저희가 우려했던 공식 입장에서는 출력 저하나 연비 저하를 일으킬 만한 요소를 업데이트하지 않는다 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또 궁금한 게 하나 남았죠. 어떤 센서라고는 말씀을 안 주셨잖아요. 제 차는 분명히 아이큐가 백오십짜리였거든요. 근데 아이큐를 삼십짜리 만들지 백팔십을 만들지 모르잖아요. 그거는 저희가 프로그램이 눈으로 보여지고 뭘 갈았는 게 보여지는 게 아닌데 분석 자체가 불가능한 부분이란 말이에요. 이 부분을 대해서 BMW 코리아에다가 직접 한번 다시 통화를 해볼게요.
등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BMW 코리아예요.
이에 따라
네.
소프트웨어는 제 차량의 제 재산이잖아요.
네.
근데 그거를 변경을 원치 않으면 리콜을 받을 수 없는 건가요?
네. 소프트웨어가 아닌 하드웨어적인 리콜 건만 받기 원하신다고 하시는 경우에는 그게 가능한지 여부는 저희가 판단을 해줄 수 없기 때문에 센터 측으로 문의를 해보셔야 되는 겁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서비스센터로 다시 통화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진짜 마지막으로 딱 하나만. 무조건 세트 품목으로 받아야 되는 것인지 그것만 확인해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여보세요?
소프트웨어를 따로 안 받아도 되는 것인지 가능한 부분인지 여쭤봤는데 혹시 정센터에서는 그 두 가지를 함께 병행해야 되나요?
네. 소프트웨어도 같이 받으셔야 돼요. 안 받으면 계속 우편물로 리콜 받으라고 날라와요.
네. 국토부에서 강제 시행이에요? 아니면 자발적 리콜이에요?
국토부 시행이에요.
국토부 강제 시행이죠. 그러니까 무조건 받아야 되는 건데요.
네.
그럼 차량 관리법에 소비자도 그에 응해야 되는 건가요?
어, 네, 저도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혹시 BMW 코리아 측에서는 뭐라고 답변해드렸을까요?
정, 정식 서비스센터에. 그럼 일단은 소프트웨어 변경이 있는 것들은 국토부 강제 시행령이기 때문에 두 가지를 같이 병행해야 된다는 얘기로 알고 끊겠습니다.
예. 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뭐 출력에 진짜 변화가 있는지 BMW 대신해서 혹은 소비자를 대신해서 그걸 정확하게 알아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제 궁금점의 시발점은 매핑으로부터 시작됐어요. 서킷에 가기 위해서 오토조이라는 곳에서 매핑을 했잖아요. 그 당시에 제 출력 보셨죠?
네.
백삼십팔 마력이었어요. 근데 일 차 EGR 리콜을 받고 난 이후에 제가 중고로 구매해서 샀기 때문에 그 전에 출력이 어땠는지는 솔직히 잘 몰랐었거든요. 그리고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월 달에 EGR 리콜을 받았던 차량이고요. 오늘 제가 이제 파주 운정에서 이 차를 가지고 안산까지 오면서 뭘 느꼈냐면, 어, 일상 영역에서는 차 정말 괜찮은데? 이게 이렇게 문제가 될 정도인가? 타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었어요. 그래도 실제 출력이 궁금하잖아요. BMW에서는 출력을 떨어뜨리지 않는다, 연비를 해치는 업데이트는 없다라고 했잖아요. 그게 사실인 건지 오늘 삼이공 디 두 대 모델과 오이공 디 두 대 모델, 총 네 대 모델로 체크할 거예요. 순차적으로 한번 출력 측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격 출력은 백구십 마력짜리 차량입니다. 사십구 수에 공이공사 번, 이십삼 년도 이월 이십사일 날 배기가스 재순환 장치 냉각기 EGR 밸브 포함해서 교환을 이루어졌고요. 진단 내용에 따라 프로그래밍이 이루어진 차량입니다. 지금 최대 마력은 오 단에서 돌렸을 때 백사십삼 마력이에요. 그리고 최대 토크는 삼십사 토크. 전격 출력 사십사 알피엠에 백구십 마력. 차량 번호 일오칠 가에 팔삼칠삼 번이고요. 리콜 현황을 보면은 이십 년도에 있었던 일 차 리콜만 받으신 상태고, 이 당시에도 리콜 내용을 보면은 EGR 밸브, 그 다음에 쿨러를 교환한 이력만 있고 OBD 업데이트에 관련된 내용은 없어요.
백육십칠 마력 삼십육 토크 나왔습니다. 차량 번호 오십이 버에 공일칠칠 번이에요. 마지막 최종 리콜 있죠? 리콜 완료 표시가 되어 있고 소프트웨어가 업데이트된 리콜이 완료된 차량이에요. 어, 백육십육 마력의 최대 토크 삼십육 토크 나왔습니다. 오이공 D 십육 년식 모델이고요. 사천 알피엠 정토 출력이 백구십 마력, B forty-seven 엔진, 동일한 엔진입니다. 삼십이 두에 공삼이이 번이고요. 리콜 여부를 확인해보면 이천십팔 년도, 이십 년도, 이십일 년도 리콜 완료가 되어 있어요. 근데 지금 최근 거랑 뭐가 다르냐면 이 당시에는 시정 방법이 EGR 풀러하고 EGR 파이프 청소하고 누수된지 확인 흡기 다기관을 교체함, 오비디한 내용이 없어요. 최근 리콜이 안 받아져 있는데 이십이 년 십이월 달 게시되어 있고 리콜 필요로 되어 있죠. 눌러서 들어가 보면은 EGR 쿨러가 교체되면서 배기가스 재순환 장치에 냉가스 누수가 있는지 확인하고 오비디 업데이트를 설치하게끔 되어 있어요. 프로그래밍을 일, 이 차를 받았지만 삼 차를 안 받은 차량이고 오비디 업데이트가 되지 않았다는 점, 그렇게 해서 출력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백칠십육 마력 최대 토크 삼십칠 토크가 나왔습니다. 사십구 수에 공이공사 번 첫 해 측정했을 때 백사십이 마력이었잖아요. 그래서 지금 다른 차종하고 지금 마력대가 너무 현저하게 떨어져서 재측정 한번 해보겠습니다. 백육십삼 마력에 삼십육 토크.
제이특공대에서 EGR 리콜에 관한 오비디 업데이트에 관련해서 다이노 테스트를 해가지고 출력 체크를 해봤잖아요. 그중 변수가 한 대가 있었는데 어느 분이 지난 저희 댓글에 맵핑 당시에 유의해야 될 게 하나 있다고 그래서 말씀 주셨는데, 그게 출력이 안 나오는 경우가 DPF 재생 구간에 걸리거나 로직상 이제 배기 온도가 너무 높았다거나 그러면 출력을 제한할 수 있다라는 내용을 좀 남겨주셨었어요. 엔진이 식고 나서 재차 테스트를 해봤을 때 리콜 전과 리콜 후에 차이점은 없다라고 볼 수 있었어요. 실제 십 마력의 일 토크 차이는 거의 체감하기 좀 어려운 수준이에요. 좀 예기치 못한 변수가 있었는데 한 번도 받지 않는 차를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천십팔 년도에 너무나도 많은 재산 피해가 있었고, 그에 따라서 이제 BMW도 엄청나게 발빠르게 조치했죠. 보면 BMW에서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었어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BMW 회사에서 화재 예방 때문에 출력을 일부러 고의적으로 감소시켰다라고 보기엔 좀 어렵다고 판단이 되었습니다. 친절하게 또 상담해 주셨던 어드바이저 분께 감사드린다고 말씀 전해드리고 싶고요. BMW 리콜 지금 계속 진행 중이잖아요. 지금 제가 알고 있는 상식선에서 냉각기 자체가 규경이 더 커진 걸로 저희 실무에서 좀 보여지고 있거든요. 나의 재산과 나의 안전, 타인의 안전까지 생각하신다면 BMW 실시하는 마지막 리콜까지 잘 받으셨으면 좋겠고, 정비를 하다가 또 의문점이 생긴다면 또 이렇게 기회를 마련해서 또 영상을 한번 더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